할렐루야. 예, 우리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은 우리 가운데 이루어집니다. 예, 종종은 좀 이렇게 늦게 실제로 금방 보이지 않는 것 같아도 결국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우리 가운데 나타남을 확신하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요한복음 이 장 이제 십삼 절부터, 어제 이제 요한복음에 대한 이 장은 특별히 생명의 목적에 대한 어떠한 그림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말씀이다. 예, 주님께서 이 땅에 생명으로 오신 이유가 무엇인가? 우리 삶 가운데 있는 모든 사망의 요소를 생명으로 변화시키는 것이다. 어떤 환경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분이 우리 가운데 오시면 우리는 살아나고 회복되고 다시 한번 놀라운 부활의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오늘 십삼 절부터 보면 이제 성전을 깨끗게 하시는 주님에 대한 그런 내용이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생명의 그 원칙이, 원칙이 사망을 생명으로 바꾸는 거라면 그 생명의 목적은 여기 오늘 말씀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바로 하나님의 집을, 하나님의 집을 다시 세우기 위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십삼 절부터 한번 읽어볼까요? 십삼 절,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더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 원래 구약의 율법에 의하면 모든 유대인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 년에 적어도 세 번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하나님을 경배해야 된다. 그래서 그 세 가지가 첫 번째는 바로 유월절, 두 번째는 칠칠절 오순절, 세 번째는 초막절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지난 주일에 그런 내용으로 우리가 주님의 구속의 은혜에 늘 감사하는 우리 예배와 감사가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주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심을 감사해야 된다. 세 번째는 초막절, 즉 다시 오실 주님에 대한, 그래서 예배의 내용이 무엇인가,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 무엇을 예배하는가, 하나님이 우리를 구속하신 구속과 성령을 부어주신 다시 오심에 대한 감사와 찬양과 경배가 있어야 된다. 그런 이야기를 쭉 들었는데, 그래서 유월절이 되면 우리 주님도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셨습니다. 이제 성전에 들어가시니까 십사 절에 성전 안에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실제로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하나님의 집, 즉 하나님 백성과 하나님 자녀과 함께하는 하나님의 집을 만드는 게 하나님의 뜻과 목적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 땅에 관심이 많습니다. 뭐 보통 우리가 살 때 우리들이야, 아 내가 하늘에 올라가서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원한다, 이런 생각을 많이 가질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바로 이 땅에서 하나님 자녀들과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이 땅은 우리가 뭐 천국을 간다, 하늘을 간다, 그것은 조금 성경적인 내용들은 아니고 주님은 다시 이 땅에 오십니다. 나중에 계시록에 봐도 바로 새 예루살렘 성을 이 땅에 가져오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이 땅이 얼마나 귀한 땅인 걸 기억해야 된다. 그래서 주님은 하나님의 성전을 이 땅에 거처를 세우기를 원하신다. 그래서 성전이란 단어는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된다. 사실 최초의 성전이 무엇인가? 실제로 최초의 성전은 신약에서는 예수님이 성전이셨어요. 왜 예수님 안에 육신 오신 예수님 안에 누가 계셨어요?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이 첫 번째 성전 거처고, 또 그것이 점점점 확장되는 그런 일들이 지금 복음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다. 그런데 우리 역시 성경에 보면 너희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다. 우리 영 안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모시고 있는 하나님의 성전인 줄 믿습니다. 여기 보니까 내 성전에 유월절 예루살렘 성전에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성전에서는 우리 주님을 기념하고 주님을 예배하고 그런 주된 내용이 있어야 되는데 성전에 이런 핵심적인 것이 빠지고, 여기 보니까 원래는 제물을 드리기 위해서 뭐 소와 양과 비둘기 또 돈도 필요했겠지만 핵심 가장 중요한 하나님을 기념하고 예배하는 그것을 빼먹고 형식과 의식만 남은 요소들이 별로 합당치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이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또 돈 바꾸는 사람들을 이제 십오 절에 보니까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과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도 돈을 쫓, 돈을 쏟으시고 상을 엎으시고, 아주 아주 어떻게 보면 거친 모습을 우리 주님께서 보여주셨습니다. 실제로 우리도 하나님께 예배 올 때마다 세상에 속한 것들을 많이 가져올 때가 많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 마음 가운데도 뭐 소나 비둘기나 양 같은 거, 돈에 이렇게 집착된 그런 마음을 갖고 하나님께 나오는 것은 그렇게 합당치 않다. 항상 우리는 우리의 마음의 성전을 깨끗이 하는 것이 되게 중요한 예배의 자세인 줄 믿습니다. 주님 앞에 나올 때는 오직 내가 주님을 기념하고 주님을 기억하고 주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을 가져야지, 자꾸만 세상적인 일과 돈에 관련된 것을 자꾸만 생각한다면 그것도 합당치 않을 것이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께 나올 때마다 이런 요소를 가지고 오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셔서 종종 이런 것을 쫓아내시는, 그래서 종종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이렇게 채찍질 하시는 그런 요소가 종종 있습니다. 그것을 징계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너무 세상 것에 너무 붙잡혀 있다면 바로 주님께서는 채찍 같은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바로 우리 안에 잘못 붙잡혀 있는 것들을 이렇게 쫓아내시는 그런 역사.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일들을 하신다는 의미를 갖고도 필요합니다. 실제로 참된 크리스찬은 알게 모르게 세상 것들을 많이 붙잡고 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채찍을 통해서 우리가 붙잡고 있는 것을 내려놓게 하시는 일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붙잡고 있는 종종 우리 가운데 좀 어려운 환경, 고난들이 다가올 때 이런 것들이 바로 우리가 세상 것을 붙잡고 있는 것들을 주님이 내쫓기 위한 하나님의 역사구나. 그래서 우리가 좀 더 깨끗해지는 그런 마음의 자세를 가져야 될 것이다. 그리고 나서 십육 절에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셨다. 그래서 여기서 실제로 나는 이 예루살렘 성전이 하나님의 집이었고 또 예수님이 이 땅에 성육신 하심으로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거처였고 또 이제는 그것이 확장돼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 자신의 마음을 깨끗이 준비하는 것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다. 이러한 의미를 우리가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십칠 절에 보니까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우리 주님은 이 땅에 오셔서 최고의 관심이 바로 아버지의 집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집에 대한 열정이 워낙 강했기 때문에 주님은 그것을 위해서도 오셨고 바로 아버지의 집을 깨끗이 하고 아버지의 집을 지키고 아버지의 집을 확장하는 게 그분의 목표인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 시대는 곧 아버지의 하나님의 집이 교회지요. 그리스도의 집이 교회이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에 대한 열정적인 봉사 섬김을 통해서 특별히 복음을 통해서 사람들을 살리고 회복하는 일에 뜨거운 마음을 가져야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우리 모두가 가진 줄 믿습니다. 이렇게 이제 예수님이 지방에서 이렇게 갈릴리에서 쭉 올라와서 그 가장 하나님의 중심지였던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서 장사하는 사람들 또 모든 소와 양과 비둘기들을 막 쫓아내고 돈 바꾼 사람을 쫓아내니까 거기에 종교 지도자들이 뭐 제사장들과 유대인들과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그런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십팔 절에 보니까 이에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예수께 말하기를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는가.
어떤 누구도 감히 하나님의 성전에서 그런 행동을 못하는데 주님은 아주 강한 어떠한 의분을 가지고 이러한 장사하는 속으로 만든 그런 모습들을 다 쫓아냅니다. 사실 그 배후에는 그것을 허락한 뭐 여기 유대인들, 뭐 제사장들, 서기관, 바리새인들도 포함되어 있겠죠. 그래서 그들이 조금은 마음이 언짢았습니다. 예수님의 그런 행동에 대해서, 제자들의 행동에 대해서. 그래서 물어봅니다. 무슨 표적으로 당신이 만약에 혹시 메시아로 왔다면 그 메시아의 표적이 무엇이겠는가? 이런 뜻으로 직접 당신이 메시아냐 이렇게 물어보지 못하고 이렇게 질문하죠. 무슨 표적으로 이렇게 행하냐? 우리에게 그 표적을 보여달라. 그러니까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십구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이 땅에서 사단의 역사는요, 하나님의 성전을 아주 좌절시키고 파괴하는 게 그들의 목적입니다. 뭐 우리가 신약시대에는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파괴하고 좌절시키고 또 그 교회 복음의 사명을 감당치 못하는, 못하게 하는 것이 사단의 역사인데, 여기 항상 이 사단이 이렇게 역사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주님께서 말씀하죠. 너희가 이 성전을 헐어라. 그럼 내가 사흘 동안에, 삼 일 만에 내가 다시 일으킬 것이다. 근데 사실 유대인들은 주님이 이런 말씀을 해도 이게 무슨 말씀인지 몰랐습니다. 제자들도 그 당시에 이 말씀을 잘, 잘 몰랐어요. 다시 한번 주님의 부활과 승천을 통해서 다시 한번 성령이 부어지고 성령의 계시에 따라서 다시 한번 이 감동으로 이런 요한 이 말씀을 쓸 때 예수님이 그 당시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서 행했던 그 일에 대해서 영적인 의미를 깨닫는 거예요. 아, 바로 우리 이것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겠지만 우리 주님께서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한번 건축하고 확장시키는 일을 할 것이다. 이런 뜻으로 이제 나중에 깨닫게 되죠. 그 당시에는 주님이 이렇게 말씀해도 유대인들도 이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는 다 알죠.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유대인들에 의해서 못 박혀 죽게 되죠. 그러나 그분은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부활의 생명을 통해서 하나님의 집을 다시 세워가는 그 결과가 바로 여러분과 전줄 믿습니다. 또 우리 한세교회인 줄 믿습니다. 이 교회가 점점점 이렇게 확장되어가는 그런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주님은 쉽게 말씀하는 거예요. 유대인들아, 종교 지도자들아, 너희가 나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죽게 할, 할 것이지만 그러나 내가 삼 일 만에 부활해서 하나님의 집을, 하나님의 성전을 내가 다시 일으킬 것이다. 이렇게 주님께서 강하게 말씀을 했습니다. 실제로 그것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고 주님이 첫 번째 하나님의 부활의 생명으로 교회가 세워지고 이제 그 교회 부활의 생명으로 계속 복음이 증거되면서 점점점 하나님의 집이 확장되어 가고 있는, 또 우리가 지역에 복음화를 하고 또 선교지들의 복음을 전하는 것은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집의 확장이 되고 있는, 그런 열매와 증거가 될 줄 믿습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항상 사단은 교회를 파괴하려고 교회를 없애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사단의 역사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교회를 파괴하고 없애는 건데, 교회의 파괴와 어떠한 핍박이 교회에 강해지면 강해질수록 교회는 더 왕성해지게 되어 있어요. 우리는 그것을 알아야 됩니다. 신앙이라는 것은요, 남들이 반대하고 핍박하면 점점점 우리 안에 복음의 영과 하나님 믿음의 영이 더 불타게 되어 있습니다. 아예 우리를 그냥 관용하고 우리를 받아주고 우리와 함께 하려는 그런 세상적인 요소가 들어오면 교회는 더 좌절되고 더 약해집니다. 그러나 교회를 핍박하면 핍박할수록 교회는 점점점 왕성해지는 게 영적인 원리인 것을 깨닫고, 왜? 그런 어려우니까 더 기도하고 더 힘드니까 더 하나님을 찾게 되니까 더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 역사에 보면 초대교회 이후에 이제 로마가 이제 로마 황제들이 많은 우리 기독교인들을 핍박을 합니다. 그러면 핍박을 하게 되면 이 교회가 또 믿는 자들이 크리스찬들이 없어질 거라 생각을 많이 했는데, 핍박하면 핍박할수록 점점점 교회가 지하로 숨으면서 더 강해지는 그런 역사가 더 많아졌어요. 중국 같은 경우에도요, 보통 이야기를 들으면 크리스찬들이 오천 명을, 오천만 명을 넘어섰다. 오천만 명이라는 것은 우리 남한의 인구입니다. 근데 그 지하 교회에서도 뭐 이제 공식적으로 삼자 교회도 있지만 그 일억 이상 되는 그러한 크리스찬들이 있다. 어떻게 보면 야, 중국이 복을 많이 받죠. 어떻게 보면 경제적으로 딱 강대국이 되는 이유 중에 하나도 보면 왜 그래요? 생각보다 보이지 않는 믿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도 주어지는 게 아닌가, 중국에도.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뭐 영국도 그렇고 스페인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강대국으로 만든 이유는 그들이 그 당시 스페인이든 영국이든 미국이든 많은 크리스찬들, 세계 선교를 이끌어가는 자들이 그 당시 그랬을 때 가장 그들이 강대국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뭐 나라가 강해서 복을 주는 게 아니라 그 안에 참된 우리 같은 참된 믿는 이들이 많으니까, 하나님 자녀가 많으니까 복을 줄 수밖에 없죠. 뭐 해를 누구한테 비춰주고 누구한테 안 비춰주는 게 아니라 할 수 없이 하나님의 자녀들을 축복하기 위해서 해를 그 나라에 비춰줘야 되니까, 경제를 축복해줘야 되니까 그 나라가 잘 되는 것이지, 뭐 대통령이 잘한다고 정치를 잘한다고 나라가 잘 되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 한국도 팔십 년도 구십 년도에 가장 복음의 열정, 선교를 최고로 많이, 선교사도 많이 보냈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지금 그렇지 않지만, 그러나 그때가 우리 한국도 가장 경제적으로 가장 성장하고 부흥됐던 그런 시기인 것을 우리가 안다. 중국도 그렇습니다.
보통 이제 중국, 우리, 우리나라도 뭐 화교라고 옛날에 말했지만 미국도 그렇고 어떤 나라도 가면 중국 사람들 다 있어요. 워낙 인구가 많으니까 또 이주도 많이 하고 또 중국 사람끼리 많이 모여요. 근데 중국 사람들은 모이면요, 옛날에는 한국 사람들이 모이면 교회를 했잖아요. 교회를. 근데 요즘에는 중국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는 항상 교회가 있고, 또 그들은 아주 뜨겁게 교회를 하고, 또 중국 사람들의 어떤 사고 방식이 생각보다 좀 우리 한국 사람과 달라요. 한국 사람 같은 경우에는 뭐 이게 비하하는 그런 뜻 하지만 어떤 외국에 나가서 어떤 음식점을 하나 한다. 근데 음식점이 잘한다. 그러면 또 옆에다 한국 사람이 또 생겨요. 세워요. 그런데 중국 사람들은 일단은 자기들이 같은 민족이 어떤 사업을 하면 그 사업이 되게 잘 된 다음에 또 다른 데다, 다른 도시에다 세우지 옆에서 경쟁을 하지 않아요. 근데 우리 한국 사람들은 너무나 이렇게 치열한 경쟁 때문에 서로 서로 힘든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많은데, 일단 요즘의 시대를 보면 중국 사람들이 있는 곳에는 뭐가 있어요? 교회가 있어요. 바뀌었습니다. 옛날에 한국 사람들이, 중국 사람들이 그렇게 복음에 대한 열정이 있는 것을 우리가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복을 주는 게 아닌가 생각되고, 일단은 거기도 핍박이 있죠. 공산주의, 사회주의니까 일단은 거기에는 합법적으로 종교는 없는 거예요. 이런 어떤 무시적인 핍박이 있을 때 안에 더 구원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추구하는 열망이 강해집니다. 로마 시대도 그렇다는 거예요. 핍박이 있을 때는 점점 교회가 흩어지면서 점점 복음이 확산됐는데, 그래서 할 수 없이 그 황제가, 그럼 우리 로마가 기독교를 국교로 받아들이겠다. 그래서 기독교를 자기 나라 국교, 종교 받아들이니까 무조건 태어나면 다 크리스찬이라 생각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교회가 느슨해지고 결국 세상과 하나 되면서 타락하고 교회의 본질을 잃어버린 요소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쩌든지 핍박이 있을수록 교회는 확장된다. 또 황성, 왕성화해야 된다. 그런 기본적인 원리가 있다. 그래서 알고, 우리 순복음교회도 특별히 조용기 목사님이 사역을 크게 하실 때는 핍박과 반대가 많았지만 그럴수록 점점점 교회가 강해지고 칠십만, 팔십만까지 넘어가는 그런 역사가 함께한 줄 믿습니다. 여기서 결국 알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부활의 생명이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나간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생명의 기본적인 원칙은 사망을 생명으로 바꾸는 것이고, 이 생명으로 바꿔질 때마다, 부활의 생명이 나타날 때마다 무엇이 세워지냐? 바로 하나님의 집이 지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거처가 생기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따라할까요? 생명의 원칙은 바로 사망을 생명으로 생명의 목적은 하나님의 집을 세워지는 것으로 세워지는 그래서 이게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는 것이 생명의 목적이다. 바로 하나님 그러니까 몸된 교회는 부활의 예수의 생명으로 지어지는 것이다. 바로 여러분의 다 부활의 생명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 줄 믿습니다. 그럴수록 우리가 하나님의 집이 되고 그럴 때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나타날 것이다. 또 결국 생명은 교회를 위해서 있는 겁니다. 신약에서. 교회의 생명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래서 그분이 예수님이 내가 생명이라고 말씀하시는 건 그럴 뜻이다. 그래서 여러분 안에 계신 생명을 느낄 때마다 여러분들은 교회 안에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느낄 때마다 여러분들이 교회 안에 있고 교회 안에 있을 때마다 바로 예수의 권세와 능력을 누리는 그런 삶과 축복이 우리 가운데 함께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장은 바로 기본적인 원칙, 생명의 원칙을 세우고 생명의 목적이 무엇인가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바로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하나님이 이 땅에 세우는 그러한 뜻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생명이신 말씀이신 주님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집을 또 우리 안에 함께 거하심을 믿습니다. 우리에게 어떤 핍박과 어려움이 있어도 두려워하지 말게 도와주시고 더욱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확장되고 하나님의 집이 확장되는 그러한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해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사망의 요소가 다 생명으로 변화될지어다. 그 결과 하나님이 우리 안에 좌정하시고 함께 하시는 누림을 갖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표현하고 사단을 처리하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이 성전과 각 가정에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충만케 하사 생명의 풍성함을 누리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 마음이 회복되고 또 질병에서 건강으로 회복되고 환경이 회복되고 우리 자녀들도 회복되는 증거의 삶을 갖게 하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